안녕하세요. 한샘트럭 대표 최진우입니다. 저는 이번에 또 차량 한 대 출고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오사에서 오리온에서 매입한 차 기억나시죠? 원래 탑차였다가 대량으로 매입을 해가지고 덤프트럭 익스탑 여러 개 만들었다가 이제 딱 한 대 남았습니다. 이천십삼 년식 덤프트럭이고요. 이 차량은 남양주에 계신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판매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청소도 했고, 이때 한번 십일, 십이, 십삼 세 대 동시에 시트 커버 걸면서 요것도 갈아놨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지금 남양주에 출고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적재 한번 다 신품으로 했기 때문에 특이사항은 없고요. 또, 또 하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구 년식 그것도 덤프트럭 만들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이 차량은 또, 또 다른 차주분, 그러니까 법인회사로 가는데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혹시 요거 말고 덤프트럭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